이 엄마가, 그러니까 어머님이 30kg 감량 후에 변덕이 아주 심해지셨고, 그리고 주위의 관심을 엄청나게 많이 인식을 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따님인데 이 따님이 이제 옆에 있으면 굉장히 힘들어지십니다. 힘듭니다. 라고 보내주신 사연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연을 보면은 따님이 보내신 거잖아요. 아마 어머님 본인은 이 문제에 대해서 자각을 못하고 계실 경우가 굉장히 높아요. 확률이. 30kg를 감량을 했다라는 것은 엄청난 변화예요. 거의 초등학생이 저학년 하나가 내 몸에서 빠져나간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명확하게 수치로 단정을 지을 수는 없지만, 만약에 10kg을 기준으로 본다고 했을 때 10kg 이상이라고 하면 그 전에도 심리 문제가 있었고, 내가 10kg을 이제 이상을 뺀다고 하면 그 전에도 심리 문제가 있었고, 다이어트를 통해서 다이어트 때문에 이 심리 문제가 더 확대가 많이 커져서 심리 장애로 많이 이어지는 경우가 이 10kg 기준으로 발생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내가 만약에 지금 현재 10kg를 이상을 감량을 했다, 감량 예정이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런 문제가 생겨날 것이라는 것을 참고하시라는 뜻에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물론 개인차는 조금 있기는 합니다만 거의 그렇습니다. 왜냐면 이 처음에 내가 3kg를 뺐어, 그리고 5kg를 뺐어, 이런 식으로 점점 빠져들어서 10kg, 30kg 이렇게 빼게 되는 게 아니라 거의 이 정도 수치를 빼려고 하면 처음부터 계획을 하시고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어머님의 경우는 개월수를 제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약을 드셨는지 시술을 통하셨는지는 제가 확실하게 대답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머님이라고 하는 이제 통칭 연세가 되시면 오로지 식이요법과 운동요법으로 감량하기는 조금 힘든 이 체중 감량이거든요. 30kg를 감량하신 건 진짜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감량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것과는 상관없이 반드시 큰 심리 문제가 발생을 하셨다는 것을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하나씩 드릴 거예요. 어머님이라는 것은 일반 미혼 여성하고는 조금 더 달라요. 내가 여자지만 엄마의 자리에 있다 보니까 사실은 이 여성의 외형보다는 아내로서 그리고 아이들로서 받는, 이제 남편과 아이들로서 받는 이런 관심에서 많이 충족이 되다 보니까 기혼일 때보다는 외형에 관련된 이런 관심이 크게 필요하지 않을 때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30kg를 감량해야 되는 계기가 발생을 하셨다는 건 이미 엄마, 그러니까 아내 그리고 엄마로서의 이 감당할 수 없는 상처가 미리 발생을 했다라는 것과 같은 것이죠. 그래서 내가 이 성적인 관심이라고 해서 제가 뭔가 이렇게 외설적인 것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여성의 모습이죠. 여성의 모습과 남성의 모습을 구분짓는 외형을 자체가 여자의 성징이고 성적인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여성으로서의 관심을 성적 관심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성적 관심을 충족해서라도 이 상처를 치료할 만한 뭔가 상처가 크게 발생을 하신 상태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문제는 무엇이냐면 다이어트를 하신 게 문제가 아니라 변화를 하셨어요. 그런데 문제는 오직 외형만 변화를 하셨다는 거예요. 나의 심리 문제나 심리 상태는 이 30kg 감량하시기 이전에 그 상처만큼이 아직도 그대로 그대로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자존감은 상처에 의해서 하락하기 때문에 이 자존감은 계속 밑바닥에서 상처의 작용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만큼을 채운 게 무엇이냐면 바로 자신감입니다. 우리가 운동을 통해서 다이어트를 하던 식이요법을 통해서 다이어트를 하던 특히 트레이너분들이 이 운동의 아주 긍정적인 측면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자신감에 대해서 아주 긍정적으로 말씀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틀린 것은 아닙니다. 자신감은 적절하게 있을 때 굉장히 필요하죠. 불필요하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자존감은 발생을 하지 않았는, 자존감은 회복이 되지 않았는데 자신감만 올라가는 경우에 문제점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자신감과 자존감을 정확하게 이해를 먼저 할 필요가 있어요. 자신감이라는 것은 오로지 외부에서 오는 정보를 내가 인식할 때 발생하는 기분의 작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외부에서 나한테 오는 칭찬, 뭔가 피드백, 그리고 관심 이런 것들로서 충족이 되는 게 바로 자신감이고요. 자존감이라는 것은 외부의 정보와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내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가진 기억으로 내 무의식과 작용을 해서 발생하는 게 감정이고 꾸준히 외부의 정보와는 상관없이 지속이 되는 게 감정의 작용이에요. 그래서 여자는 기본적으로 이 자존감이 회복이 되면 자신감은 아주 적절하게 그 자존감에 맞게 회복이 되게 되어 있고요. 만약에 자존감이 회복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자신감이 마구 올라갔다. 운동 다이어트를 했든 뭐를 했든 다이어트 성공을 해서 자신감이 그만큼 치솟아 올랐다라고 하면 아주 심각한 문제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반드시 유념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신감이 높아지면 아니, 자신감이 자존감의 자리를 채우게 되는 거죠. 한 가지 확실하게 아셔야 될 부분은 자존감은 그냥 자신감이 생겨난다고 회복이 되는 게 아닙니다. 자존감은 반드시 상처를 치료해야지만 회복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머님뿐만 아니라 SNS에 이제 막 자기 다이어트 성공한 인증샷 올리시고 몸매 사진 올리시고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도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분들이 바라는 게 바로 이 자신감, 엄청나게 커진 자신감을 유지하기 위한 관심이란 말이에요. 좋아요 하나에 그렇게 자신감을 유지를 하는 건데, 우리가 이렇게 자존감은 밑바닥에 있지만 내가 긍정 기분에 도달하기까지 이것을 메꾼 게 자신감이라고 하면 그만큼 많은 관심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것이 외부에서 오는 것이기 때문에 외부에서 좋은 것만 올 수는 없죠. 반드시 좋은 것만 올 수는 없고 뭔가 안 좋은 것도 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희비가, 내가 이 희비를 느끼는 게 나의 감정 상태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아니라 오로지 외부의 이런 반응에 의해서만 왔다 갔다 좌지우지 되는 게 바로 이 자신감입니다. 그래서 자신감과 자존감의 차이에 대해서는 제가 굉장히 이제 저희 한국심리교육원에서 심리포럼을 많이 했는데, 그 심리포럼 영상 중에 한번 유튜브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자신감과 자존감의 차이라는 포럼이 있어요. 그 영상을 보시면 아마 명확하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오로지 이제 자신감에 의해서 내가 다이어트를 성공을 해서 가게 되다 보면 주위의 시선에만 목을 매게 되면서 이 내 체형을 유지를 하려고 하죠. 왜냐면 나는 이만큼의 자신감이 필요하니까. 이게 안 들어오면 나는 유지가 안 되고 당장 그 자존감이 낮았던 그 상태로 내려가면서 상처가 다시 올라오게 되니까 그걸 견딜 수가 없기 때문에 난 이 다이어트 된 상태를 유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강박이 더 발생할 것이고 상처는 덮어놨기 때문에 안에서 계속 커지게 되겠죠. 결국 심리장애, 중증 심리장애 이렇게 점점 더 진화를 해 나가게 되는 상황으로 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제가 똑같은 것을 겪었기 때문이에요. 옛날에 저는 이제 25kg 정도를 감량을 했을 때가 있었는데, 그 전에는 제가 옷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옷 사 입는 걸 좋아하는데 어느 옷가게를 가더라도 이거 입어볼 수 있어요? 라고 한마디 말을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위축이 됐었어요. 입어봤을 때 맞는 경우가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괜히 직원분한테, 저 자존감도 많이 떨어진 상태니까 직원분한테 헛수고 시키는 것 같고 옷가게 들어가기도 힘들고 옷을 사 입기도 그렇고, 그런데 이 25kg 정도를 감량을 하면서 어느 옷이든 입어볼 수 있어요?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이 옷을 입어볼 필요가 아예 없어요. 그냥 내가 마음에 들면 사면 돼요. 다 맞아요. 이것이 한 대여섯 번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자신감이 굉장히 치솟아 오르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무엇이 발생을 했냐? 우리가 원래 여자의 마음은 상처나 스트레스가 발생을 하면 그것을 수용을 해서 치료를 해서 행복의 감정으로 전환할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마음의 작용이 있는데, 내가 이 자신감이 치솟게 되다 보면은 기분 전환으로 이 상처를 아예 덮어버려요. 치료할 생각이 아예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상처를 수용하지 않게 되고 덮어버리고 스트레스가 들어오면 제거를 해버리려고 합니다. 그때 제가 되게 친했던 친구랑 절교를 하게 됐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이런 말을 했었거든요. 너 요즘에 되게 많이 변했어. 예전 같지가 않아. 라고 했는데 제가 그것을 그래 뭐 나는 왜? 나는 지금 굉장히 제2의 인생이 시작이 된 거예요. 너무 이제 만족스럽고 예뻐진 것 같고 하니까 그냥 만족스러운데 네가 그렇게 말을 해? 그래 그러면 싫으면 가. 이렇게 돼버리는 게 자신감이 치솟을 때 상처의 해리 현상이 발생을 했을 때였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본인은 그걸 자각을 못해요. 내가 맞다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신감이 높을 때는. 그런데 자신감이 높은 상태를 유지할수록 이제 그 자신감에 대해서 굉장히 집착을 하게 되면서 심리 문제가 커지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거죠. 또한 이 자신감이 높아질수록 자기 애가 아니라 나의 자존감에 의한 자기 애가 아니라 자신에 대한 성적 관심을 자기가 주게 돼요. 그러면서 내가 막 예뻐 보입니다. 자존감이 있으면 내가 예쁘든 말든 누가 나에 대해서 욕을 하든 말든 외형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데 자신감이 넘칠 땐 내가 되게 예뻐 보여요. 자기성애가 생겨나게 되는 건데 그런 것도 이제 다 하나의 자신감으로 하나로 다 통합해서 이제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본인은 이 자기에게 심리 문제가 생겼다고 자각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라는 것을 꼭 유의를 하셔야 돼요. 그런데 요즘에 대부분 이 다이어트 업체라든가 뭔가 약품이나 이런 걸 병원이라든가 이런 거를 마케팅을 할 때 이러한 큰 체중 감량, 폭이 넓은 것을 상업적으로 굉장히 많이 쓰시죠. 막 30kg 책임 감량 합니다. 단기간에 이만큼 뺄 수 있습니다. 라고 책임 감량제를 많이 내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는 이제 제가 그것을 봤을 때는 굉장히 그걸 볼 때마다 불쾌하고 불편해요. 왜냐면 그분들도 물론 모르시고 하시는 거지만 몸은 본인들이 책임을 지실 수 있겠죠. 책임 감량 시켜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로 인해서 발생한 이 심리 문제는 과연 누가 책임을 져주냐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오로지 자기 몫이에요. 심지어 자기가 자기에게 문제가 생겼다라는 것도 자각을 하기가 힘든 상태에서 점점 심리장애로 빠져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타인의 피드백을 들어야지만 이 유지가 되는 삶으로 넘어가게 되고, 이 중독 현상과 상처가 점점 커지게 되는 문제가 발생을 하면서 지금 따님이 고민을 상담을 하셨던 것처럼 가장 친밀한 관계일수록 나의 이 심리 상태에 의해서 굉장히 상처를 받게 되고, 친한 사람일수록 이 또 심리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이런 인간관계가 파괴되는 현상이 발생을 하고, 이거에 대해서 조금만 아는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조금만 띄워주면 바로 나에 대해서 좋은 그런 게 올 거야 라는 걸 아는 분들이 이 사람을 이용을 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관계가 예전만큼 원활하게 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내용을 들으시는 분들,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전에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중기에 이제 다이어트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식이요법과 운동요법을 하시는 분들, 그거 문제가 있다라고 지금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반드시 이런 심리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후속 조치가 필요하다. 도움을 요청해야 된다. 내가 만약에 걷잡을 수 없이 이런 심리 문제가 커질 것 같으면 반드시 도움을 받아서 심리 치료가 병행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내가 이런 문제 때문에 전에 없던 일들이 생겼다라고 깨닫는 순간 바로 확실하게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셔야지만 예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심리 상담에서도 이 선생님이 피드백을 이제 상담을 말씀을 하셨지만 결국 이 영상을 보셨어도 판단을 하시는 것은 본인 몫이세요. 지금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도 나는 문제 없어 라고 하시면 어쩔 수 없어요. 그건 누가 얘기를 해도 소용이 없어요. 그런데 적어도 이 상담을 신청하신 따님은 이 얘기를 듣게 되시면 이러한 상황이 전반적인, 아, 엄마가 이래서 이랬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시면 적어도 따님은 이제 그 엄마의 이런 표현에 의해서 상처를 받지 않으시고 자신의 심리를 또 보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봤어요. 그래서 한 가지 만약에 보신다면 유념을 하셔야 될 점은, 엄마가 많이 힘들었구나. 엄마가 외모 때문에 힘들었던 게 아니에요. 사실은 외모 때문에 30kg 감량을 하셨던 게 아니라 내가 전반적으로 이제 열심히 살아가시다 보니까 아내와 엄마의 자리에서 많이 힘드셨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발생했다라는 것을 이해를 하시면 이제 엄마를 이해가 가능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참고를 하시면서 다른 분들도 한번 내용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어서 이렇게 좀 길지만 서두를 좀 길게 해봤습니다.